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주말입니다. 제가 다른 영상을 통해서 인공지능 에이아이의 충격적인 분석, 답변 이런 내용을 가지고 제가 영상을 올렸었는데, 내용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듯이 세계적인 대공황이라든지 주가 폭락, 이것은 오기가 어렵다, 이런 내용을 가지고 제가 영상을 올린 게 있습니다. 혹시 어, 이런 공황이라든지 아이엠에프 이런 것 때문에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그 영상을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전에부터 말씀드렸듯이 뭐 아이엠에프라든지 세계 대공황은 오지 않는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제 영상에도 가끔 그런 댓글이 있었고, 제가 또 다른 유튜브 영상을 보다 보니까 댓글에 뭐 세계적인 대공황이 오고 주가가 폭락하고 그것도 내년 어, 상반기에 뭐 빠르면 삼월부터 오월 사이에 그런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흥미롭게 봤습니다. 왜냐면 저 역시 사주나 풍수 이런 것을 하면서 많은 분들 상담하다 보니까 경기가 안 좋고 또 부동산 시장이라든지 장사나 아니면 사업하시는 분들이 너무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관심을 갖고 나름대로 여러 가지 자료를 통해서 분석하고 제 나름대로 내린 결론이, 일단 대공황은 오기 어렵다. 그런 일은 없다. 그리고 환율이 지금 천오백 원 가까이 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지만, 제가 봤을 때 천오백 원이 넘으면 우리나라 경제사정에 따라서 뭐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힘들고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천육백 원이 넘는다 하더라도 아이엠에프는 오지 않는다. 이것이 제 결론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이기 때문에 제 생각이 백 퍼센트 맞으니까 꼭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라 이런 말씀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뭐 논리적이고 또 제 나름대로 또 주관적인 거 이렇게 같이 섞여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인공지능 에이아이는 또 어떻게 분석을 했는지 그것도 같이 봐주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어, 지난 제가 십육 일 날, 십일월 십육일 날이죠. 주식 종목 열 개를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상승 가능성이 높은 십 선이다 해서 그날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 유월 달까지 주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 건지 제가 관심 있는 종목이고 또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해서 이렇게 유튜브에 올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추가적으로 알아볼 종목이 어떤 건지, 앞으로 지금 어떤 종목은 백 퍼센트 넘게 불과 이 주 사이에 올라간 것도 있고요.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과감하게 이걸 사세요 이런 말씀 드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그 중에 하나가 또 엘지전자였었고요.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은 그런 부분하고 함께 추가적인 내용을 살펴볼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코스피는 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삼천구백이십육까지 떨어졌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구백십이로 해서 삼십이 포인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이제 천 포인트를 바라보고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왜 이런 경우가 발생했는지, 그동안은 코스닥은 약간 지지부진하고 코스피 위주로 해서 대형주 중심으로 많이 올라섰습니다. 하지만 분위기가 이제 변하고 있다. 그러면 그 분위기는 왜 어떻게 변하는 건지 그런 부분도 같이 살펴볼 테니까 같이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어, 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금요일 날 코스닥이 좀 많이 올랐죠. 삼 점 칠일 퍼센트 거의 뭐 삼 점 칠일 퍼센트, 아니, 퍼센트가 아니고, 어, 퍼센트죠. 삼 점 칠일 포인트가 아니라 삼 점 칠일 퍼센트니까, 어, 꽤 올랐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삼십이 포인트 가까이 올랐는데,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외국인이 사천팔백팔십오억을 순매수했고요. 기관이 육천삼십억, 연기금이 팔백십팔억 이 정도를 지금 샀습니다. 기관이 무려 육천억 넘게 순매수를 했고요. 또 외국인 같은 경우도 거의 오천억 가까이 코스닥에서 순매수를 했습니다. 코스닥에서 이렇게 오천억, 육천억 뭐 이런 식으로 기관이나 외인이 산 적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 금요일날 코스피는 거의 육십 포인트 가까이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코스닥은 오히려 삼십이 포인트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 정부에서 일단 코스닥 활성화 대책 이런 이야기 루머가 나오면서 상승을 했는데 일단 정부에서는 약간 부인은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쪽으로 흐름이 바뀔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는 대형주 그리고 코스피 위주로 올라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코스닥이라든지 개별 아니면 중소형 개별주 이런 종목이 그동안은 좀 다른 거 다 올라가는데 상대적으로 덜 오르다 보니까 상대적인 박탈감에 시달리면서 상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 그렇지만 당분간 흐름이 코스닥 시장으로 좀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 그러면 그런 내용을 좀 같이 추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아, 알아보기 전에 여기 멋진 명당 그림, 천하대명당 비봉 기수형 그림이 있는데요. 웅장하고 멋지고 재물의 기운과 명예를 가져다주는 명당 그림입니다. 혹시 이 그림이 너무나 마음에 드시고 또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어, 건강도 잘 지키면서 또 경제적으로 아니면 재물복이 들어오게 뭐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이 그림을 액자를 통해서 잘 해서 제가 여러분들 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밑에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뉴욕 증시도 나스닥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지난밤에 그렇게 큰 폭의 상승은 아니지만 백오십일 포인트 영 점 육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나스닥은 아시겠지만 기술주 중심으로 되어 있고요. 지난주 일주일 동안 오 일 동안 계속해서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분위기로 봤을 때 에이아이 거품론 때문에 일시적으로 빠졌었는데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어요. 이런 거에 휩쓸릴 필요 없다. 그리고 조정받기 위해서 또 일부러 이렇게 에이아이 거품론을 꺼내면서 일부러 개미털기 한다라든지 또 아니면 자기들 작전 세력들에 의해서 일부러 주고받으면서 이런 식으로 해갖고 하락시키려고 하는 그런 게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제가 지난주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 역시 제가 예측한 대로 상승으로 해서 계속 오 일 동안 올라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잘 파악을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어느 정도 이 거대한 자본이 움직일 때 그 언론이라든지 아니면 경제 상황 이것을 액면 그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거대한 자본이 움직이면서 작전 세력들이 우리나라만 작전 피는 게 아니라 미국 월가도 작전을 엄청나게 핍니다. 그래서 이 거대한 자본을 움직이면 이 야들이 금융을 또 언론과 연계를 시켜가지고 이상한 소리, 그러니까 부정적인 이야기죠. 이런 거 해서 주가를 떨구고 또 밑에서 다시 사고 이런 경우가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가짜와 진짜를 잘 구분하지 못하면 이럴 때 잘못하면 쪽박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너무 언론에 휩쓸리지 마시고 큰 산업의 패러다임, 앞으로의 흐름 어떻게 갈 것인지 멀리 넓고 깊게 이렇게 바라보셔야지 일희일비하면서 어젯밤에 뭐 뉴욕 증시가 빠지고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이 또 폭락을 했고 에이아이 거품론이 있다고 하던데 아니면 뭐 대공황이 온다 하던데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자꾸만 들으면 중심이 흐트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앞으로 세상의 흐름이 어떻게 갈 것인지, 지금 패러다임이 어떻게 바뀔 것인지 큰 틀에서 바라보시고 일시적인 지금 잔파도에 너무 휩쓸리면 침몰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큰 흐름으로 볼 때지 하루하루 일희일비하면서 오늘 오르고 내일 떨어지고 또 모레 떨어지고 다시 그 다음날 오르고 여기서 자꾸만 이렇게 매일매일 하루하루에 여러분들께 신경 쓰시면 굉장히 어, 지내기 힘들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잘 여러분들께 생각하셔서 내년, 내후년 앞으로 세상의 변화가 어떻게 갈 것인지 이런 쪽으로 멀리 보시면 그렇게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 점을 잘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제 금요일 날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코스피 쪽에서 당분간은 코스닥 그리고 중소형 개별주 종목으로 개미들이 원하는, 개인들이 원하는 그런 쪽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있어서 아무튼 이것은 좀 더 다행스럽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이 주로 코스닥에 많이 투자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형주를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중소형 개별 종목은 너무 그동안 상대적으로 덜 올랐습니다. 못 올라갔기 때문에 앞으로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니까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갑자기 왜 코스닥이 이렇게 올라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는 떨어지는데 코스닥 활성화, 활성화 정책 기대감에 삼 퍼센트대 급등했다. 그렇지만 금융위 측에서는 종합대책 확정된 바 없다. 일축했다. 이렇게 언론에서 보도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어떤 내용이냐? 개인들의 소득공제를 최대 오천만 원까지 확대를 시키고 연기금의 투자 비중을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어, 늘릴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백오십 조 국민 성장펀드 활용 검토, 이것을 시, 시행할 계획이다. 하지만 확정된 바는 없다. 그렇다고 하면 앞으로 이게 실제로 이루어진다고 하면 코스닥 어떻게 될까요? 상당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연기금에서 투자 비중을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확대한다고 하면 주식을 더 많이 산다 이야기잖아요. 올해 연기금이 주가로 해서 상승을 해서 벌어들인 돈이 거의 백삼십칠 조, 백사십 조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저는 긍정적이다 이렇게 봐요. 왜냐면 연기금이 돈을 많이 벌어야 우리 자식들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나 해서 나중에 연금을 많이 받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에 연금이 고갈돼서 못 받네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나왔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은 정권이 뭐 이재명 정권이고 다른 정권이고 해서 올라가면 안 돼 이런 거보다는 미래를 위해서 뭐 어차피 정권이라는 것은 건불 십 년이라고 우리나라에서 오 년 이상 가지는 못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래 세대를 위해서는 저는 바람직하다. 그리고 당분간 주식이 상승할 가능성이 큰데 자꾸만 연기금이 투자를 해서 올라갔네 뭐하니 이런 식으로 비관적으로 아니면 비난하고 이런 거는 저는 뭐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어쨌든 주식이 뭐 작전에 의해서 올라가든 아니면 뭐 연기금에서 투자를 하든 외국인이 들어와서 올라가든 주식을 갖고 투자하시는 분들 상승하면 좋잖아요. 물론 이제는 그게 폭락을 하고 대공황 오면 완전 개미들 박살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너무 모든 것을 다 그렇게 부정적으로만 생각하면 돈 벌 수 없습니다. 돈을 버는 사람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고요. 또 시류를 잘 타가지고 그 시류에 편승을 해서 그것을 잘 활용하고 세상의 흐름이 어떻게 바뀌어가는지 이 흐름을 잘 타는 사람들이 돈을 버는 것이지, 자기는 그런 흐름에 타지도 못하고 돈을 못 벌고 맨날 뒤에서 비난만 하고 욕하고, 글쎄요, 이거는 바람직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부동산 쪽도 뭐 일부 서울을 중심으로 올라가지만 제가도 삼, 사 년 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어요. 앞으로 부동산의 시대는 아니다. 이제 꼭지입니다. 진짜로 부동산은. 그리고 제가도 이 년 전부터 앞으로는 주식에 투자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서도 주식 종목 가끔씩 이렇게 추천한 종목들이 막 몇 배씩 간 것들이 많죠. 두산 에너빌리티도 제가 만 육천 원대 말씀드렸는데 구만 칠천 원까지 갔으니까 거의 여섯, 일곱 배 이렇게 올라갔고, 옛날 삼화전기라든지 네오셈 이런 거 다 몇 배씩 갔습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여러분들께서 돈을 벌고 또 앞으로 이 어려운 시국, 또 경기가 안 좋은 시대에 돈을 벌고 그래야만이 내가 미래를 담보하고 미래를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의 시류를 잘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주식시장 내년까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것은 뭐 여러분이 뭐 이것을 받아들이든 말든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든 말든 올라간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십일월 십육일 날 열 종목을 유튜브에 올리고 몇 종목 이 중에서도 또 추천할 종목이 있다. 그 중에서 엘지전자를 말씀을 드렸었, 드렸었습니다. 일단 엘지전자는 내년을 목표로 해서 갖고 가시면 되고요. 이 열 개 종목은 내년에 유망 종목으로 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들인데, 주로 로봇이나 반도체 이런 쪽, 한전 케이피에스만 전력 설비 이것도 다 어차피 데이터 센터하고 전기하고 관련된 종목이어서 제가 열 개를 유튜브에 어, 유망 종목 십 선이라고 해서 추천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에스피지는 어, 제가 이만 구천칠백 원에 말씀드렸는데 육만 삼천 원에 끝났고, 어, 실제 고가는 육만 사천사백 원까지 올라갔었어요. 육만 사천사백 원까지 한다고 하면 거의 백삼십 퍼센트가 넘었는데 종가는 백이십일 퍼센트, 그것도 불과, 어, 열흘, 열흘 만에 백이십일 퍼센트, 정확하게 따지면 이 주는 지났지만 거래 일수는 열흘이죠. 열흘 만에 백이십일 퍼센트가 올랐고, 디아이씨 같은 경우도 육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물론 사이닉솔루션, LG전자, 에스케이는 약간 좀 빠지긴 했어요. 하지만 열 종목 중에서 어쨌든 적든 크든 일곱 개가 상승을 했습니다. 앞으로 이게 더 상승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중에서 네 종목을 한번 알아보고, 그리고 제가 우진엔텍과 코칩 요거는 따로 시간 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제가 전에 말씀드렸을 때, 어, 이십육 년 지금 주가가 많이 떨어진 상태였었기 때문에 이십육 년을 바라보고 이제 그 이제 매수죠. 매수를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찌됐건 이 열 종목은 제가 엄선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십육 년 상반기니까 내년 유월까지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 지속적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반도체 로봇 관련주 말씀드렸는데 에스피지 같은 경우는 고가가 육만 사천사백 원까지 갔었습니다. 굉장히 상승을 했죠. 제가 뭐 이만 구천 원대 말씀을 드렸는데 육만 삼천 원이니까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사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운 가격이고요. 혹시 여러분들께서 제가 그때 이만 구천 원대 뭐 말씀드렸을 때 사신 분들은 나름대로 잘 사신 거고, 어찌됐건 이것은 조금 더 조정받으면 다시 사도 되겠지만 제 생각에는 십만 원 이상은 갈 것으로 이렇게 봅니다. 물론 더 갈 수도 있어요. 그냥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그렇다는 말씀이고, 지금 사기에는 약간 부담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디아이씨도 어, 구천사백오십 원까지 고가 갔었습니다. 그런데 구천구십 원에 끝났는데 어찌됐건 이것도 종가 기준으로 육십 퍼센트가 넘었고요. 그 다음에 최고가 기준으로는 칠십 퍼센트 넘었다. 이렇게 조정을, 뭐 조정이 아니죠. 이제 끝난 건데 이것도 앞으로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지금 뭐 이 가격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을 때 사셨으면 좋았겠지만 이것도 역시 지금 만 원도 안 간 종목이고, 어, 앞으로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큰데, 어, 어찌됐건 여러분들께서 뭐 이것은 뭐 안 사셨다고 하면 사실 분들은 조금 더 떨어지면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델 솔루션, 이것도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인데 일단 뭐 한동안 상승을 했다가 지금 숨고르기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이만 원대 초반인데 역시 이것도 오만 원 이상, 뭐 심지어 십만 원 이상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어서 어 일단 뭐 이것도 약간 조정받으면 매수를 하셔도 되겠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다 로봇 관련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성장성이 있고 충분히 어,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하나 어떤 종목이고 어떤 일을 하고 시가총액이 어떻고 이것은 제가 뭐 주식 채널이 아니어서 그것까지 하게 되면 시간이 상당히 걸리기 때문에 그런 거는 빼고 일단은 뭐 제가 그냥 나름대로 분석해서 유망 종목으로 선택한 것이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대략 그 가격대 앞으로 바라보는 가격이 그 정도니까 뭐 매수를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시라 이런 뜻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역시 로봇 관련주 센서 관련 종목인데요. 이것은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칠월 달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새내기 종목인데 지금 그래프상으로 보면 이것 역시 어쨌든 내년에 상반기 동안 상승할 가능성이 큰 종목이다. 그리고 앞으로 로봇 쪽으로 센서 쪽으로 또 한 번 정도 바람이 불 가능성이 큽니다. 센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데 어찌됐건 이 사이닉 솔루션 자체도 지금 뭔가 힘과 에너지를 모으려고 하는 그런 종목이다. 그런데 지금 앞에서 말씀드린 종목들은 많이 올랐습니다. 어느 정도 올랐는데 이것은 인제서 지금 올라가려고 힘을 모으고 어떻게 보면 완전 바닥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이 사이닉 솔루션도 이제 뭐 앞에 있는 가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돈을 벌고 싶다고 하시면 돈의 흐름이 지금 어느 쪽으로 갔는지 이것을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풍수에서도 물 모인데 사람 모이고 사람 모인데 역시 돈이 모인다 이런 말이 있는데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관심이 없는 쪽에서 여러분들께서 돈을 벌려고 하시면 안 돼요. 고기가 있는 곳에서 고기를 잡아야지 고기가 없는 곳에서 백날 그물 던지고 낚시질 해봤자 그 고기 안 잡힙니다. 간혹가다 피라미 잡히고 작은 거 한두 마리 잡힐 수 있겠지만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물이 많은 곳에서 낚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돈이 모이는 곳에서 여러분들께서 돈을 벌려고 하셔야지 그렇지 않고 자꾸만 엉뚱한 데 가서 백날 땅 파야 아무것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잘 여러분들께서 어, 인지를 하시고 제가 말씀드린 앞으로 반도체 그, 그리고 로봇 관련 물론 바이오 쪽도 어느 정도 상승을 좀 최근에 많이 했고 상승 가능성은 있어요. 하지만 대세는 로봇, 인공지능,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내년에는 이차 전지도 다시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그런 쪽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천하대명당 재물의 기운을 가져다주는 노적봉 그림 보면서 좋은 기운 받으시고요. 역시 이 그림이 너무 멋지다. 구입 원하시는 분은 밑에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사주나 풍수 상담, 그리고 주식 관련 상담 원하시는 분은 밑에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은 기운 받으시고요. 또 십일월 마무리 잘 하시고 십이월 달 힘차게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